여러분 안녕하세요. 금비 선인장의 판매 방송을 시작합니다. 오늘은 날씨가 꾸물꾸물하고 조금 음산하네요. 햇빛은 아예 없는 날입니다. 그런 날일수록 이렇게 금이 들은 아이들은 훨씬 더 돋보이죠. 자, 이 아이는 짐노 홀스티 금이입니다. 사이즈 좋은 성체의 아이예요. 약 12cm 화분에서 살고 있는, 자, 이 아이 짐노 홀스티 금 실생이고 아주 나이가 세월이 좀 먹었어요. 애기들도 이렇게 주렁주렁 달고 있습니다. 금이 잘 들었어요. 이 아이 8만원에 아주 착한 금액에 갑니다. 원래 8만원 훨씬 넘죠? 자, 아주 사이즈도 좋고 몸매 좋아요. 색상 너무 좋습니다. 8만원씩 보내드립니다. 짐노 홀스티 금입니다. 그 옆에 아이 조금 차이 나죠? 자, 이 아이는 28,000원 보내드립니다. 모두 사이즈, 색상 아주 금 잘 들어있어요. 28,000원에 가는 짐노 홀스티 금과 8만원 보내드리는 아이와 이렇게 두 가지로 보여드립니다. 짐노 홀스티 금 아주 예뻐요. 꽃은 분홍색으로 펴주죠? 아주 예쁩니다. 어메징유 금이에요. 아주 화사합니다. 뿌리 좋은 어메징유 금 이 아이들 굉장히 화려하죠? 가격도 그리 거하지 않고 아주 좋아요. 항상 이 색깔 이대로 유지해줍니다. 38,000원에 보내드려요. 어메징유 금입니다. 뿌리 좋은 어메징유 금 실생 아이들이에요. 이 아이 금이 잘 들어있어요. 운금입니다. 운선인장의 금이에요. 예쁩니다. 금 잘 들어있고 화사하면서 사이즈도 딱 좋은 사이즈예요. 10cm 화분에서 살고 있는 운금입니다. 65,000원에 갑니다. 운금, 금이 잘 들어있어요. 운금입니다. 같은 운금인데요. 금이 좀 약해요. 근데 골고루 들어있어요. 운금 요 아이 40,000원에 보내드립니다. 10cm 화분에서 살고 있는 운금을 두 가지 아이로 보여드렸어요. 운금입니다.
자, 요 아이 아주 바글바글 식구가 대단히 많아요. 꽃이 화려하게 펴주는 아이인데요. 슐코 크리스파타입니다. 18,000원 같던 아이 이제 두 아이 남았어요. 15,000원씩 보내드립니다. 슐코 크리스파타 꽃이 진한 주홍색으로 피워주어요. 슐코 크리스파타 15,000원에 보내드리겠습니다. 천파만파입니다. 아주 몸이 굉장히 예쁜 아이죠. 꽃도 예쁘고 귀엽게 펴져요. 천파만파 15,000원에 갑니다. 동글납작하게 아주 양파같이 예쁘게 생겨주었어요. 천파만파입니다. 호저환입니다. 품격 있는 선인장이죠. 호저환. 요 아이 원래 가격 더 나가는데 제가 요즘에 착하게 보내드리고 있죠. 48,000원에 갑니다. 획기적인 금액입니다. 요 아이 가시품성 굉장히 좋아요. 호저환 중에서 아주 사이즈도 좋습니다. 사이즈 약 11cm 나와주어요. 호저환 48,000원에 파격 금액으로 보내드립니다. 호저환이었어요. 요 아이 아주 좋습니다. 호저환 굉장히 고급 아이죠. 꽃도 피려고 이렇게들 다들 준비하고 있어요. 호저환입니다. 자, 오늘은 외가시 배터리 안에서도 이렇게 품성이 틀린 아이를 세 아이를 보여드립니다. 똑같이 이름은 외가시 배터리예요. 이 아이도 외가시 배터리, 이 아이도 외가시 배터리, 이 아이도 외가시 배터리. 외가시 배터리라는 이름 안에서 다 품성이 틀려요. 이런 거 구분하실 줄 아시겠죠? 자, 이 아이 외가시 배터리에서 이 아이 25,000원 갑니다. 25,000원 가는 외가시 배터리. 또 그 안에서 이 아이 38,000원 갑니다. 외가시 배터리에 고급 아이죠. 그 옆에 외가시 배터리, 광자 외가시 배터리입니다. 이 아이 55,000원에 가요. 광자 외가시 배터리, 또 그냥 일반 외가시 배터리, 이 아이도 일반 외가시 배터리, 가격은 다 틀립니다. 품성 따라 틀려요. 사이즈는 조금의 차이는 나지만 이 아이는 약간 작다고는 하죠. 셋 중에서. 그렇지만 사이즈가 가격을 규정하지는 않아요. 지금 현재는 이 아이 품성으로 가격을 책정했습니다. 아주 좋은 아이예요. 자, 이 아이 굉장히 귀한 아이입니다. 배터리 중에서는 상당히 고급 아이예요. 가격은 엄청 착해요. 55,000원에 갑니다.
38,000원에 가는 아이, 25,000원에 가는 아이, 이렇게 세 아이 보여드렸어요. 헨리안토입니다. 헨리안토. 예전에는 이 헨리안토가 좀 있었는데 요즘에는 헨리안토가 많이 없어요. 근데 이 아이 굉장히 오래 묵은 아이입니다. 헨리안토. 이 아이 꽃이 화려해요. 사이즈도 좋아요. 헨리안토입니다. 단정하게 자라줘요. 이 아이 3만원 보내드립니다. 헨리안토입니다. 아주 단정하게 잘 자라주는 아이고요. 꽃이 화려해요. 헨리안토입니다. 신천지입니다. 신천지. 자, 이 아이 모두 만원씩에 착하게 보내드릴게요. 원래 만원 좀 넘죠? 자, 사이즈 좋아요. 신천지입니다. 신천지는 자라면서 이렇게 하얀 가시로 변할 수도 있어요. 또 햇빛을 더 많이 받으면 몸통 색감도 살짝 노르스름하게 바뀌어줘요. 자, 이 아이들 신천지 모두 만원씩에 보내드립니다. 꽃이 예쁘게 펴지죠? 10cm 화분에서 꽉 차서 살고 있어요. 신천지였습니다. 신천지는 꽃이 요렇게 피어주죠. 요렇게 꽃이 예뻐요. 식물은 값이 많이 나가지 않지만 꽃이 상당히 예쁜 아이가 신천지입니다. 키우시기도 꽤 편하고 좋은 아이가 신천지고요. 자, 이 아이는 신천지 왕대품에서 가시가 없어요. 원래 가시 있는 아이예요. 근데 농장에서 이렇게 가시를 처리해 버렸네요. 자, 이 아이 완전 대품입니다. 7만원에 갑니다. 7만원에 가는 신천지 왕대품입니다. 굉장히 사이즈 좋아요. 이 화분은 20cm 화분에서 살고 있어요. 신천지입니다. 꽃봉오리는 계속 올라와 주고 있습니다. 아, 여러분, 이 아이들 좀 보세요. 오늘 백호 한 상을 차렸습니다. 제가 백호가 엄청나게 수량이 많아요. 자, 92번 아이입니다. 귀엽게 예쁘게 자라주고 있어요. 정수리도 아주 예뻐요. 자라면서 자라면서 요 하얀 무늬들이 더 선명하게 되어줘요. 몸에 물결 무늬가 아주 예쁩니다. 자, 구름 무늬라고 해야 될까요? 물결 무늬라고 해야 될까요? 아주 몸에 예쁘게 무늬가 되어주고 있어요. 이 아이 92번입니다. 48,000원에 착하게 보내드릴게요. 백호 중에서는 아마 최저가로 보시면 됩니다. 백호입니다. 48,000원 가는 아이 92번입니다.
그 옆에 93번 아이예요. 이 아이는 정수리가 상당히 예뻐요. 꽃무늬 그려놓은 것 같으죠? 꽃잎 그려놓은 것 같은 무늬를 대어주고 있고 자라면서 완전 몬스타로 지금 바뀌어주고 있습니다. 이 아이 93번이에요. 58,000원에 갑니다. 58,000원에 가는 백호에서는 최저가로 보내드리는 아이들입니다. 자라면서 엄청난 포스를 나타내 줄 거예요. 94번 아이입니다. 94번. 이 아이는 살짝살짝 이제 금 발현이 시작이 되었어요. 아직 금이 확실하게 나오지는 않았어요. 근데 자라면서 점점 금이 더 노란 금이 더 발현이 잘 됩니다. 자, 이 아이 94번이에요. 사이즈도 좋고요. 정수리 무늬도 좋아요. 자, 전체적인 모양이 완전 지금 몬스타로 가고 있습니다. 요런 맛에 이 백호 몬스타를 키우는 거예요. 이 아이 19만원에 갑니다. 사이즈 좋아요. 19만원 가는 백호 몬스타. 이 아이 아주 장래성이 좋아요. 밑에 쪽으로부터 금이 발현이 시작됐습니다. 백호 몬스타. 이 아이 94번입니다. 94번 19만원에 가요. 자, 이 아이 한 뿌리에서 이렇게 두 식구가 정답게 살고 있고요. 이렇게 애기들이 지금 나오기 시작했어요. 밑에 쪽에 애기들이 살짝살짝 발현이 이제 됐네요. 요 아이들 무늬도 참 좋아요. 95번입니다. 사이즈도 좋고 무늬도 좋고. 자, 이 아이는 22만원에 갑니다. 백호에서 이렇게 나란히 샴쌍둥이로 자라는 아이는 아주 드무릅니다. 백호 무늬도 좋아요. 완전 뭉게구름 같은 무늬를 가지고 있습니다. 정수리도 예뻐요. 백호 이 아이 22만원 갑니다. 번호는 95번 아이예요. 95번 아이 22만원에 갑니다. 자, 96번 아이예요. 96번 아이 아주 잘생겼습니다. 둥글넓적하고 큰 맷돌호박 같아요. 자, 이 아이 맷돌호박 모양으로 되어 있죠. 아주 좋습니다. 96번이에요. 이 하얀 무늬가 점점 더 두꺼워지고 진하게 되죠. 자, 이 아이 나이백이에요. 아주 좋습니다. 자, 이 아이 96번 아이 19만원에 보내드립니다. 원래 훨씬 넘는 아이예요. 훨씬 넘는 아이인데 이 아이 살짝 여기 기스가 있어요. 그래서 그냥 이 아이를 파격가로 19만원에 보내드립니다. 원래 25만원짜리였어요. 자, 이 아이 기스 있는 것은 상관없습니다. 그대로 잘 자라줍니다. 자, 이 아이 96번 착한 금액에 갑니다.
97번 아이입니다. 애기도 달기 시작했고요. 몸매 엄청 좋아요. 몸매 엄청 좋고 무늬도 이렇게 꽃잎 무늬가 살짝살짝 있으면서 좋아요. 이 아이 사이즈 꽤 큰 아이들입니다. 자, 이 아이 97번이죠. 97번 25만원에 갑니다. 사이즈 꽤 큰 아이, 왕 사이즈예요. 왕 사이즈 높이도 좀 있어요. 높이 약 8cm, 9cm 정도 됩니다. 엄청 사이즈 좋은 97번입니다. 25만원에 보내드려요. 애기가 살짝이 얼굴을 내밀고 있네요. 자, 이 아이 98번입니다. 98번. 자구들이 숨풍숨풍 지금 나오고 있어요. 밑에 쪽에서 자구들이 숨풍숨풍 아주 많이 나오고 있는데요. 나이 꽤 많이 먹었고요. 이 아이 사이즈 굉장히 좋습니다. 무늬도 상당히 우아해요. 자, 이 아이 왕대품 사이즈예요. 약 20cm 화분에서 살고 있고요. 사이즈 아주 좋습니다. 20cm 화분에서 들어차가지고 꽉 들어차서 살고 있는 아이. 자, 이 아이 아주 좋습니다. 28만원에 가요. 28만원에 가는 왕 사이즈입니다. 모양이 아주 좋아요. 자구들이 엄청 많이 달려 나오고 있습니다. 이렇게 해서 오늘 백호 몇 아이 보여드렸어요. 자, 아주 백호는 키우면 키울수록 여러분들이 재미가 좋습니다. 어떤 식으로 변해줄지는 아무도 몰라요. 이 아이들은 살아가면서 이 아이들이 자라가면서 점점 점점 몬스터로 바뀌어주는데요. 몬스터 모양은 아무도 예상을 못합니다. 자, 예상을 못하는 그런 몬스터 모양으로 바뀌어주는 백호 몬스터를 보여드렸어요. 그 아이들이 자라서 이렇게 되죠. 자, 오늘 이렇게 제가 키우고 있는, 오래 데리고 있는 나이 많이 먹은 아이를 또 이렇게 보여드립니다. 백호 굉장히 재밌는 식물입니다. 백호 강력 추천드립니다. 스텔라타입니다. 뿌리가 아주 멋져요. 굉장히 멋집니다. 여러 갈래로 나와주죠. 요런 아이들은 자라면 자랄수록 이 뿌리 모양이 점점 더 멋져져요. 이 스텔라는 뿌리가 이렇게 여러 갈래로 나와져 있으면서 기이한 모양을 해줘야 더 가치가 좋아요. 자, 요 아이들 모두 8만원씩에 보내드려요. 사이즈 아주 좋습니다. 스텔라타입니다. 8만원에 가는 스텔라타. 굉장히 모양이 좋아요. 위에도 잎이 굉장히 단정하고 좋습니다. 완전히 싹 정리가 다 되어가지고 모양이 굉장히 간결하고 멋져요. 스텔라타였습니다.
같은 스텔라타에서 이 아이들 3만원씩 보내는 아이예요. 3만원씩 보내드립니다. 이 아이들도 잘생겼죠? 이런 아이들은 구근 형태를 보고 들여가시는 겁니다. 아주 예뻐요. 3만원에 가는 스텔라타입니다. 운카리나 꽃입니다. 운카리나는 꽃이 한번 피기 시작하면은 연달아 연달아 펴줘요. 지금 핀 꽃이 질 때쯤이면은 옆에서 다른 꽃몽울들이 또 꽃을 펴주고 계속 계속 그래줍니다. 지금서부터 이 꽃이 피기 시작하면은 늦은 가을까지 피죠. 이런 운카리나 이 아이들 아주 키우시기 좋고 가격 착해요. 카리나 이 아이 2만원에 보내드리겠습니다. 꽃필 나이 이미 되었어요. 곧 꽃을 피워줄 거예요. 운카리나 2만원씩 가는 아이들입니다. 착해요. 그리고 이 아이들 성격이 착해요. 가격도 착하고 성격 착하고 자라는 모양은 다 기이하게 가지각색으로 자라줘요. 뿌리 모양이 가지각색으로 자라줍니다. 자, 운카리나 2만원에 갑니다. 포케아 에들리스입니다. 구근이 꽤 커요. 나이 좀 많이 먹었는데요. 이 아이들 포케아 에들리스 구근 모양이 좋고요. 이 아이들은 키우면서 줄기가 길게 내려오는 게 좀 지저분하고 그래서 이렇게 다 잘라서 전지를 해준 상태로 아주 빳빳하게 강하게 자라주고 있어요. 포케아 에들리스입니다. 이 아이들 모두 8만원에 보내드려요. 사이즈 좋아요. 이 아이들은 좀 잘 자라는 편이에요. 그래서 이 구근이 빨리빨리 올라가주는 편이죠. 다른 식물에 비해서. 포케아 에들리스입니다. 85,000원에 보내드리겠습니다. 착한 금액입니다. 사이즈에 비해서 이 아이 세월 먹은 거에 비해서 금액 작게 가요. 85,000원 갑니다.